안녕 친구들, 난 디코라고 해. 이번엔 우주 탐험가 게임 키트를 가지고 놀아볼까? 먼저 구성품이 모두 있는지 확인해보자. 1번, 2번 다 들어있으면 시작할 수 있어. 2, 1번 블록을 뒤집어 볼까? 뒤집어 놓은 1번 블록과 2번 블록을 자세히 보면 이렇게 점선 모양을 찾을 수 있어. 친구들도 보이지? 여기에다가 우리는 그림을 그릴 거야. 짜잔! 이게 전도성 테이프라고 해. 전도성 테이프는 신기하게도 전기를 흐르게 할 수가 있어. 여기에 우리는 전기가 흐를 수 있도록 테이프를 붙일 거야. 이 테이프는 전기가 흘러야 되기 때문에 끊기지 않게 잘 연결해서 붙여줘야 해. 2번 블록 점선 중에 여기 점선들은 점선의 길이보다 전도성 테이프의 길이를 조금 더 길게 하고, 이제 1번 블록 뒷면의 점선에도 전도성 테이프를 조심조심 길이에 맞게 잘 붙여보자. 스티커 뒷면을 떼어내어 여기 점선을 따라 조심조심 잘 붙이고, 전도성 테이프를 너무 길게 자르지 않도록 해야 해. 점선의 길이만큼만 잘 대어보고 잘라서 점선을 따라 조심조심 길이에 맞게 잘 붙여보자. 2번 블록 점선 중에 여기 점선들은 점선의 길이보다 전도성 테이프의 길이를 조금 더 길게 하고 스티커 뒷면을 떼어내어 여기 점선을 따라 조심조심 잘 붙이고 남은 길이는 이렇게 뒷면으로 넘겨서 붙여보자. 친구들도 전도성 테이프가 끊기지 않게 잘 붙이고 있겠지? 짜잔! 전도성 테이프를 모두 다 붙였다면 이제 키트를 만들어 보자. 먼저 1번 블록 키트를 접어볼까? 여기 양옆에 날개 부분을 앞면에서 뒷면으로 꾹 접어주자. 그리고 여기 이 부분도 바깥 방향으로 꾹 접어줘야 하는데 1번 블록 키트를 뒤집어서 뒷면에서 앞면으로 꾹 접어보자. 이렇게 모두 다 접었다면 다시 뒤집어서 여기 날개 부분을 이때 1번 키트 아래쪽으로 2번 키트를 두고 1번 키트의 날개를 접어서 2번 키트의 길다란 구멍에 하나씩 끼워보자. 살살 조심히 넣어보면 잘 들어갈 수 있을 거야. 마지막으로 고정이 잘 되도록 날개가 밖으로 펼쳐지게 꾹 눌러주자. 짠! 드디어 준비가 다 끝났어. 그럼 즐거운 코딩 할 수 있겠지? 안녕.